디엠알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저 형 쉰다고 하네요.
Okay, pilot. Let's get this job done.
홀드 써야겠다.
Great start, pilot.
Triple kill.
Great triple kill, pilot.
애들 동굴에서도 있는 것 같아. 동굴 동굴.
Nice double kill.
Nice.
Three in a row. Line them up.
여섯 명, 일곱 명,
Very impressive. Keep it up.
여덟 명, 아홉 명,
You are unstoppable, pilot.
열 명, 열한 명,
Two out. Now the rest.
열두 명, 열세 명,
Wow. Speechless.
열다섯, 열, <laughs> 봐봐요. 저 지금 열다섯 명 잡았어요.
Very impressive. Keep it up.
헐. 뭐했어?
뭐하긴요. 디엠알. <laughs> 이렇게 디엠알이 심각합니다. 열여섯,
That pilot doesn't stand a chance.
아, 저 옥상에, 옥상에.
열일곱, 열여덟,
Big time. Good move, pilot.
역시 여기서 위에 올라갔네, 그 새끼 저거.
열여덟까지, 열아홉, <laughs>
You are dominating.
스물,
Double time.
스물. 옥상에 하나, 연구소 옥상에 하나.
옆에.
I don't think that team
지금 봐봐요. 저 지금 백 점이에요.
<laughs>
와, 진짜 미치겠다.
You're a triple threat, pilot.
봐봐요. 저 지금 스-, 스물, 열, 와.
벌써?
아, 같이 죽었다. 이제 죽었다. 스물다섯 명 죽이고 죽었다.
I got infinite ammunition coming up the yin yang. I got limitless stealth positions. Extract a champion.
아, 뭐야, 이 새끼. 동굴 안에
오케이.
어떻게 말한 거지?
봤어요. 확인했어요.
저 잡았어요?
계속 죽네 진짜 이 판.
아, 씨, 탔다.
처형해, 처형해, 처형해.
도망갔어요.
에헤이. 저 붙었거든요?
아, 노스스타 있네.
배터리 필요하신 분들은
나이스.
그래서 내가 배터리 까놨는데.
배터리 여기 내 거 어디 있어?
뽑아, 뽑아, 뽑아.
어! 아! 리퍼! 배터리 꽂아 넣어줄게요. 잠깐만요. 배터리.
저 리퍼 너무 많으니까 짜증나네.
포포 쪽으로 톤 한 대 오고 있어요. 잠깐만요. 빠이신, 빠이신이 좀만 뒤로 빠져주실래요?
실래?
배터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실수. 마이크 쳐버렸다. Good.
어허, 감사합니다.
아, 잘 가라, 병신들아. <laughs> 아, 개기퍼라.
어휴, 놀래라.
아크 던져드릴게요. 아크 던져드릴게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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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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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봤어요, 봤어요.
쫓아, 쫓아.
어?
아니, 왜 저까지 죽게 해요?
아니, phase shift가 리퍼에 죽었어.
<laughs> 아, 그니까 왜 나, 아, 왜 나, 나, 왜 나까지 죽였어?
그러니까 아니, 아니, 어쩌다가 죽이신 거예요?
와,
그러니까 님 로데하고 있었는데 님이 phase shift를
아, 로데오.
로드님 내가 살렸음.
아, 타이탄이 없어, 얘네.
안 불러요 얘네들 지금. 어, 왔다 왔다 왔다. 근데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다.
막,
아야, 리퍼 하나 잡아야지.
막, 막, 타이탄 뭐, 타이탄 보이면 일단 이거.
타이탄 두 대.
네, 한대 맞아. 레이저 코어로 보니까 딱 걸렸어. 어? 아!
오, 저 로닌 오토예요.
자,
아, 자, 자. <laughs>
오.
아니에요. 사랑한다고요.
솔직히 내가 레이저 코어 다 맞춰놓은 거 보고. <laughs> 진짜 어이없네.
<laughs> 사랑한다고요.
그래, 아! 이러고 있네.
<laughs>
여기 타이탄, 코코님 여기 타이탄. 배터리 뽑아야지.
이거 내가 시...
난 로데오를 탔을 뿐이고.
재민.
딴따라단딴 딴딴.
Hello, is it me you're looking for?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개깜짝 놀랐네. 자리를 잡고
저기 개활지에 타이탄 하나 나왔어요? 뭐 상관없는 일.
저쪽 아이온 있네요. 아 웃기다. <laughs> 진짜 쓸 거냐? 오호! 개멋있게 맞췄다.
오.
창문을 통해서 맞췄어요. 한 대 우선은 길, 길바닥에서 맞추고. 역시.
제트엑스 저 우리 팀인데?
제트엑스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그 디보, 디보션 쓰는 애 아닌가?
아니고 그냥 큐엑스고.
아,
Q인가요? 제이큐, 제이큐. Double kill! 벌스 double kill. 뭐야 얘. 뭐야 쟤.
요새 히토미가 그렇게 좋다면서요?
히토미 꺼라.
히토미 켜야지.
Nice 디보션은 teabagging을.
아, 디보션 땄다. 아,
깜짝이야. 두 명이 달라서 깜짝 놀랐네. 뭐가 왔어요?
오케이, 센트리. 센트리 갑니다. 역시 랜덤이 참 좋아. 이럴 때는.
Nice. 여섯 명째. Nice. 칠 kill. 팔 kill. 구 kill. <laughs> 구 kill.
We can still catch up. Don't lose hope.
펜타에 거기 있어요? 사람? 많아요? 많다 많다 많다. 이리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괜찮아, 괜찮아.
응,
형 옆에. 여기 없네.
타이탄 중앙에 있네.
그 옆에, 그 옆에. 이준이 옆에.
그 옆길 하나. 어, 아, 저격 당했어! 저 죽여줘, 죽여. 오! 오, 살았어! 오, 살았어!
어딜 감히.
Thank you very much.
Your Titan is ready. Okay, pilot. Let's get this job done.
오호호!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관통샷이 최고야.
죽은데?
관통샷 했어요, 관통샷.
잡았다! 내꺼.
이놈의 알터. 왔어요? 안 왔죠?
뒤로 돌아오겠네.
아, 이간들은 또 뭐야! 빌붙지 마요! 온다, 하나. 잡았다. 아이, 빌붙고 있어, 이분들. 아, 기생충이야, 뭐야. 아. 펜타니 오른쪽, 아, 아니구나, 저거.
안 돼! 아! 수영하려고 했는데.
제가 안 죽였어요. <laughs> 내가 안 죽였어. 아씨, 총알이 부족했네. 아.
아.
기다려봐, 에이알 가져왔다. 아. What the fuck is that? 어? 뭐야? <laughs> 어? 어떤 놈이 나 처형하려다가 앞으로 지나갔다가 헤드 맞아서 둘 다 죽었어요. 대박.
That pilot stepped into the wrong ring.
영상 찍어놓, 찍어놔야지.
그것도 뭐래?
아니, 그니까 스쳐 지나, 시, 스쳐 지나가는 놈을 맞췄다고요.
Battle's going well.
어, 억울하다.
I've got some talented pilots here.
어, nice 펜터님.